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션입니다. 오늘은 아이롱펌 하는 방법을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 주 영상 찍었는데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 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롱펌은 일단 열펌의 한 종류로서 이제 뿌리부터 열을 주면서 컬을 넣기 때문에 볼륨도 많이 살고 자연스러운 컬감을 만들어도 유지력 자체가 길어서 고객님들이 손질하기도 편하시고 이제 선생님들 객단가 올리는데도 정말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대체적으로 바퀴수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시스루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에서부터 시작을 오늘은 먼저 할게요. 그래서 먼저 할 건데, top 부분은 아무래도 컬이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로드는 이제 고객님들의 모질에 따라서 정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바퀴수 같은 것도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는 컬감이나 이제 고객님들의 모질에 따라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연화를 잘 보게 되면은 그 미리수만큼 컬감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컬감을 로드로 잘 모질을 파악을 하셔서 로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top 부분은 제가 16호 아이롱으로 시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Sectioning을 할 때는 항상 로드 아이롱 미리수만큼 sectioning을 떠서 시술 진행할 거고, 처음에 각도를 두피에 긁어낸 기장감을 생각하고 갖다 대고 수분감 날려줍니다. 이렇게 판이 처음에 시작할 때 나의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잡고 돌려줍니다. 그럼 이게 반바퀴, 판이 반대쪽으로 왔을 때 반바퀴고, 밑에 이제 빗을 대면서 힘을 주고 밀면은 로드가 빠지게 되는데, 이 나의 반대편까지 판이 왔을 때가 한 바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로 뜸을 주면서 살짝 풀고 앞으로 뜸 한 3초에서 5초 주시고 살짝 빼면서 또 3초에서 5초 살짝 빼면서, 항상 이제 판이 어차피 한 바퀴를 돌릴 거기 때문에 반대편에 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돌리면서 살짝 살짝 빼면서 한번 빗질 해주고 냅두시면 이 컬이 한 바퀴.
다음 파트도 똑같이 빗질 두피부터 제대로 해주시고 각도 든 상태로 안착. 처음부터 이렇게 닫지 마시고요. 수분감을 어느 정도 날려주면서 고객님들 뜨겁지 않게 1차적으로 수분감을 날려주시고 닫고 반바퀴 살짝 뜸을 줍니다. 그 상태로 한 바퀴 돌릴 거기 때문에 밑에 빗 받쳐놓고 반대쪽으로 한 바퀴. 이 판이 뒤에 가 있을 때 한 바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한 바퀴. 그리고 3초에서 5초 주고 살짝 빼면서 위로 뜸 주고, 살짝 빼면서 뜸 주기, 살짝 빼면서 뜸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 바퀴가 됐을 때 이 로드 미리수만큼 한 바퀴 이렇게 안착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C컬 펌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좀 너무 생머리시다 하시면은 한 바퀴에서 한 바퀴 반 정도 굴려주시면 되고, 사이드 쪽으로 가면은 아무래도 좀 더 자연스러운 컬감을 만들 거기 때문에 반 바퀴를 돌려도 되고 한 바퀴를 돌려도 되는데 뺄 때를 한번 봐주세요. 안착시켜 주시고 수분감 날려주시고 반 바퀴가 이 정도 반 바퀴 3초에서 5초 주고 그러면 이런 느낌의 컬이 나옵니다. top 부분은 완성이 됐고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되고, 일단 앞부분도 같이 진행을 할 건데 일단 top 부분 다시 진행할게요. 두피 항상 긁어서 두피가 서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셔야 돼요. 각도 들어서 안착, 수분감 날려주시고요. 아이롱이 항상 내 몸과 일직선이 되셔야 돼요. 이게 막 틀어지거나 하시면은 어디 볼륨을 살고 어디 죽기 때문에 항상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안착한 상태로 반바퀴 살짝 돌려주세요. 그 상태로 빗 대주시고 돌려주면서 반대쪽으로 빼주세요. 3초에서 5초 살짝 빼면서 3초에서 5초.
저 같은 경우에는 온도는 손상도에 따라서 최소 130에서 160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곱슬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수분감이 많이 없는 상태로 들어가셔야지 컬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수분이 많을수록 컬이 더 많이 잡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손상도 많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수분감을 어느 정도 없앤 상태에서 모든 아이롱펌을 좀 진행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단도 똑같이 두피 항상 긁으시면서 빗 들어주시고요. 안착, 수분감 날려주시고 반바퀴, 한 바퀴. 빗을 대주면서 끝에까지 잘 열이 갈 수 있게끔 받쳐주고 내려주세요. 마지막 섹션은 반바퀴로 앞머리 부분을 할 건데, 앞머리 부분은 자연스럽게 컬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볼륨 위주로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6mm 아이롱으로 뿌리를 반바퀴 돌려서 세워주고 안착시켜서 반바퀴 돌려주세요. 5초 뜸 들여주시고 빼줍니다. 그 상태로 그 로드 선정은 그 곱슬 같은 경우는 22호에서 한 24호 쓰시면 되고, 일반 생머리 분들은 18호에서 20mm 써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반바퀴를 하고 난 상태에서 그 밑에 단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 앞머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볼륨을 최대한 가져가기 위한 컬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커트 교육 할 영상을 찍을 때도 맨날 말씀드리는 것처럼 좀 쉽게 쉽게 생각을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아이롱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일단은 뭐 일반 펌 하듯이 디자인을 똑같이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열을 우리가 골고루 잘 주면서 모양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모델 같은 분들 많이 불러서 이 정도 모질에는 이 정도 컬이 이렇게 하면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계속 파악하시면서 시술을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롱 하시는 분들이 옆머리, 뒷머리 다운펌 많이 하시는데, 아이롱 다 시술이 끝난 상태에서 이 winding 시술이 끝나고 나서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그랬을 때 좀 더 다운펌이 더 잘 되고, 이 연화할 때 같이 하게 되면은 뭔가 좀 애매한 옆뒤가 좀 덜 눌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차라리 그냥 아이롱을 다 시술 끝나고 다운펌을 진행합니다. 한 바퀴 돌리고 안착. 그리고 앞머리 부분, 사이드 부분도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은 볼륨이 좀 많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뿌리 쪽은 16mm 아이롱을 쓰고 밑에 부분을 22호 아이롱으로 진행을 했고, 이런 이 앞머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밑에 그냥 22호 정도 그 앞머리 밑에 부분을 말았던 로드로 이렇게 넘어갈 거잖아요. 시스루 느낌이. 뿌리부터 아예 잡아줍니다. 뿌리부터 아예 잡고 여기서 한 바퀴를 돌려주고 뺄 때 방향성을 주면서 뺍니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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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식혀주면서 빗으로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마지막에 주면서 앞머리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모양을. 그 윗단도 똑같이.
주면서 살짝살짝 빼면서 끝까지 모발 끝까지 열을 주시고 뒤로 식혀주면서 빼주기. 이렇게 되면은 한쪽은 완성이 됐고, 반대편도 똑같이 물주고 안착하시고 한 바퀴. 이렇게 시술 진행을 어느 정도 하고, 그러니까 뒤에 설명만 드릴게요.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좀 자연스럽게 그냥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는 컬을 만들면 되고, 이 백사이드 부분은 그 일반 펌을 하실 때도 로드 아웃 하고 중화 하시잖아요. 여기를 그냥 볼륨 매직 피듯이 그냥 아이롱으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시술은 많은 고객님들을 만나고 그 고객님들의 모질을 파악할 수 있고 그 고객님들의 모질을 생각을 하면서 시술을 진행을 해야 되고, 우리가 상상하는 그대로의 컬이 나올 수 있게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것도 좋긴 한데 일단 본인이 직접 많이 만져보시고 많이 경험해보는 걸 전 추천드리고, 뭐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보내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저한테 교육을 받고 싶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제 인스타그램이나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문의해 드릴 테니까 일단 영상 많이 보시면서 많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저 이제 오늘 아이롱 펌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